음, 이번 거는 강원, 강원 영서의 싹들어 사장님 그 자동 밸브하고 자동 리모컨 자동 밸브하고 그 전동릴 세트 출고분 테스트입니다. 지금 건, 여기 배터리 연결해 놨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우리 리모컨 박스, 세척기 자동 밸브 리모컨 박스고, 얘는 그 전동릴 컨트롤 박스입니다. 그리고 수동, 수동릴 스위치 박스고, 이제 이거는 이제 리모컨이에요. 어, 먼저 지금 이제 이게 메인 박스이기 때문에 배터리를 연결해 놨고요. 오른쪽 옆에 보시면 우리 이제 그 전원 스위치 겸 차단기입니다. 부하 받으면 우리 릴이 돌다가 부하 받으면 차단기가 떨어지게끔 그렇게 해서 메인 차단 스위치를 오른쪽 벽에 추가를 하나 달아놨어요. 그래서 배터리 연결된 상태에서 평소에는 이렇게 내려놓으시면 되시고, 사용할 때만 메인 스위치를 켜시면 됩니다. 메인 스위치 켜시고, 이게 이제 리모컨 메인 박스 스위치 켜놓으시면 불이 들어오죠. 이 상태에서 출고 테스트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리모컨, 리모컨 버튼은 on 버튼 눌러주시고 일 번 버튼으로 열고 닫고 하는 겁니다. 세척기에 밸브를 열고 닫고, 밸브 지금 깜빡이죠? 이렇게 깜빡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한번 더 하면 밸브가 닫힘 쪽, 밸브 닫히고 열리고, 이렇게 우리 세척기 작업하시면서 혼자서 작업하면서 리모컨으로 열고 닫고 하는 시스템이고, 여기에다가 이제 릴, 릴 보시면 자동 릴입니다. 감김, 감기고 풀리고 반대 방향. 그리고 누가 옆에서 해줄 때는 수동 스위치가 옆에 또 있습니다. 수동 스위치 감김, 수동 스위치로 감김, 풀림 이렇게 해주시고, 어, 사용 중에 좀 유의하실 좀 사항이 있거든요. 사용 중에 유의하실 사항이 뭐냐면, 우리가 릴을 이렇게, 이렇게 감긴 방향 이렇게 돌아, 돌리다 보면 얘가 돌아가는 회전력이 있어서 바로 딱 멈추질 않거든요. 멈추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역회전을 이렇게 역회전을 하지 마시기 좀 마시기 말아요. 왜냐면 이렇게 정방향 돌아가다가 갑자기 얘가 멈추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역방향을 돌려버리면 이 감속기가 좀 나갑니다. 어, 뭐 장비라는 건 영원한 건 없는데, 그러니까 감속기가 좀 나갈 확률이 많으니까 정방향 돌리다가 갑자기 역방향 누르지 말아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음, 어려운 건 없어요. 다 세팅돼서 나가기 때문에 차량에 설치만 하시면 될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강원의 강원 영서 싹두려 사장님 자동 밸브하고 전동릴 테스트 마치겠습니다.